중구 을지로의 노가리 골목은 구가 점용 허가를 내주면서 노상 영업으로 시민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특히 젊은 층들이 대거 유입되면서 일약 핫플레이스로 발돋움을 했었는데요. 조만간 사실상 명맥이 끊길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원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저녁 시간이 되자 도로 위에 테이블과 의자들이 놓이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직장인들과 젊은이들이 하나둘 모입니다. 금세 테이블이 차기 시작하고 을지로 노가리골목을 찾은 시민들의 얼굴엔 미소가 가득합니다. 노상 영업이 가능했던 것은 중구가 을지로 노가리골목에 도로 점용 허가를 내줬기 때문입니다. 연간 20곳의 가게에 9천여만 원의 점용료를 받고 3월부터 11월까지 점용 허가를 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로 점용 허가는 올해까지만 허용될 전망입니다.
뭐 어쩔 거예요. 뭐 시대가 그러는데 방법이 없잖아요. <laughs> 또 개발이 돼야 새로운 게 또 뜨는 거고. 없어요. 이게 상권이 야장 못 가면 죽어요 다. 야장 깔고 젊은이들 오니까 이게 활성화되는 거지. 없어요. 그 현실인데 80%가.
일대 재개발 때문입니다. 수표구역과 을지로 3가 12지구가 관리처분 계획인가를 받으면서 하반기에 이주와 철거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재개발 지역에 위치했던 세 곳의 가게들은 이전 준비를 마쳤고 17곳의 가게만이 남은 상태입니다. 여기에 본격적인 철거와 공사가 시작되면 공사 차량 등 사고 위험이 뒤따르기 때문에 중구는 내년부터는 점용 허가를 내주지 않는다는 입장입니다. 상인들은 코로나로 힘든 시기를 견디며 이제야 손님들이 찾아오고 있는데 사실상 노가리 골목의 명맥이 끊기게 됐다며 아쉬움을 토로합니다.
섭섭한 게 이루 말할 수 없죠. 왜요? 몇십 년 동안 골목을 상권을 살려가 이제 장사 될 만하네 쫓겨나니까 얼마나 억울해요.
일부 상인들은 공사 시간과 영업 시간이 겹치지 않는다며 내년에도 도로 점용을 허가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어 상인들과 구의 힘겨루기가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 BTV 뉴스 이재원입니다.